닉네임 때문에 어그로가 끌려서 커플이 되게 생긴 뉴비.
야 어딨어 커플 어딨어? 에 일로 와봐. 구석으로 와봐 너네.
오멘 나야 쟤야.
어? 어머머머 제트를 손. 어야야야.
오멘 형.
무슨
이게 무슨
실망이다.
야야 다 같이 구석으로 가 너네.
나야, 얘야.
너네 다 구석으로 가.
솔로 온다. 솔로 온다.
아니 그래서 아까
야,
일로 와봐.
누가 나한테 먼저
나.
내가 먼저.
야, 오멘 목소리 좋은데?
내가 먼저 말했어. 형, 내가 먼저.
오멘 마이크 오멘 마이크 오멘 마이크.
나 지금 좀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나 저기
오멘 내 거야.
다들 나한테 왜 그래요?
오멘 내 거라고.
내가 먼저
진정해, 진정해. 다 진정해. 여자 누구야?
나야 나.
알고 있어.
잠깐만, 성던 정체성에 혼란이 왔는데 그거 맞아?
난 남자야.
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난 게이가 되기 싫어.
사귀는구나.
야 저리 가.
나 갑자기 게임 끄고 싶어. Alt F 눌러서.
그러면 아직 썸인가?
왜?
저리 가. 체임버랑 오멘이랑 사귀는 걸로 하고.
어? 체임버가 세트가 좋대.
너잖아 체임버가.
아 나구나.
<laughs>
아, 오멘이가 세트가 좋대.
잠깐만. 성대 좀 갈아 끼고.
왜 얘기라는데?
야, 씨, 너 일로 와라.
성대 다시 갈아 끼고 올게 기다려봐.
제트 누나 나는 어때요?
어?
어?
Oh my god.
아까 채팅을 올라가 보면 내가 먼저 안녕 자기야라고 했어.
그 자기야가 누군지 모르잖아.
자기야 어떻게?
아씨.
아 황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let's go.
아니 나 사이즈 정말도가 진짜 너무 웃겨 진짜.
오멘 내가 가져가면 안 돼?
어?
아니 오멘 목소리가 너무 내 취향이야.
오멘 오멘 오멘.
내 거야 너 건들지 마.
그럼 세이지 가져갈게.
너 오멘.
잡았죠?
아, 너 왜 힐 안 해줘?
너는 비가 안 가겼잖아.
됐어. 제트랑 가서 사겨.
어? 맞아.
나이스.
나이스.
안전해. 안전해.
한잔해 한잔해.
레이즈 너 17살이지?
아닌데 나 10살인데.
너 17이지?
아, 한 자리야 한 자리 한 자리.
저건 너무 늙어 보인다.
한 자리.
사이즈 그래가지고 몇 살이라고? 다시 한 번만.
아, 한 살이야.
아, 오멘 목소리 아 너무 좋은데?
오메 지인다.
한 자리란.
일로와.
아, 한 자리라니까 뭔 소리 하는 거요?
세이지 내 거 할래?
어? 뭐야?
어 파이팅이다.
좋아요.
야 너네 다 꺼져 그냥.
세이지 형 내가 보고 있어. 형 그거 직접 성대로 내는 거지. 나도 그런 거 할 수 있어 하나.
해줘.
안녕하세요.
뭐야 저건?
이게 방금 내 목소리로 낸 거야.
엄마 이거 짜장.
세이지 내 거 할래?
응, 좋아요.
내가 싫어요.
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줄 거지?
불은 단단단단 디란단단단.
네 상대는 나다.
아 조졌네 이거.
사요나라.
그렇어.
보여준다며.
다음 기회에 보여줄게.
아니 오빠 이게 오빠 이게 무슨?
언니가 반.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공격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